I gotta do it for God. I'm going LeBron in the paint. I'm coming for all the above. I'm with the dogs and we back in the stoop, huh? Thought that you knew, huh? I'm with the dogs, yeah. What you gonna do? Huh? Play with the sticks, yeah. Die in the street. Cook that bread with the team. They got a feast, yeah. I made the beat go bang. I couldn't choose the grain. I had to make my lane. How many? How many?
패스.
이윤아!
오!
성공!
야! 이윤아 선수가 big man인데 저렇게 달려주면 속공은 쉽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트레일러로 잘 따라왔죠.
그러네요. 이게 지금 본인들이 오랫동안 맞춰봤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반면
두 번째 참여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야.
야! 이건영 선수 점프가 어마어마한데요?
이건영 선수가 에이스네요.
예. 아. 자, 뺏겼어요, 뺏겼어요. 네. 아, 안 가나요, 안치윤. 본인이 레이업! 오! 마무리! 야, 앞쪽에 지금 이동준 선수를 두고.
어, 운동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예.
네. 아, 송도고 레전드.
아, 또 뺐어요. 좋아요. 네. 이번에는 이윤도 선수입니다.
자,
아, 연속 사 점 득점. 지금 지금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수비의 성공이거든요.
자, 안치윤.
오,
아, 다행입니다.
안치훈 선수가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네요.
네.
네.
목표는 본선 진출이 목표고 일단 우선 그 후에 좀 이기는 걸로 목표를 잡고 앞으로 좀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좀 수비 같은 부분 좀 빠른 농구에서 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에 할 때 그래도 체력이랑 그런 걸로 혹시나 저희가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역시 레전드들은 레전드였고 확실히 힘이랑 그런 게 저희가 너무 딸려가지고 크게 진 것 같습니다. 내년 저희 동기들과 새로 들어올 후배들과 함께 좋은 성적 내면서 한번 명문 송도의 그 길을 계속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로지 속공, 빠른 농구를 추구할 예정이고요. 위해, 그걸 위해서 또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 열심히 하면서 또 잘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야, 정상 선수 슛이 되게 좋네요.
네, 신입생 일 학년입니다.
아, 일 학년이에요?
네.
이야, 물건이네요, 저 친구. 와. 어, 좋아요, 좋아요. 오, 오, 오.
아니, 그걸 드리블링 네, 한 발 더 이렇게 뛸 수 있게 하니까.
거의 드리블. 네. 제로 스텝, 뭐 캐논 스텝 해가지고.
아, 그죠.
어, 나이스 패스. 어. 오! 야하.
이야, 어떻게 저런 일이.
다들 유명한 선수시고 뭐 다 잘하시니까 배울 점도 많았던 것 같고 어, 꼭 커서 저렇게 좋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제 장점은 일단 속공을 먼저 뛰어서 다른 가드들이 어, 볼을 치고 올 수 있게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슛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직 지금 이제 신입생이니까 신입생답게 패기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음, 제, 제가 뛰는 동안은 제일 열심히 뛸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은 득점으로 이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어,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습니다.
어, 어, 맘스터치의 쓰리 투 지역공을 잘 깨고 있는 거죠?
네, 깨는 것도 상당히 잘 깨고 있고 또 지금 맘스터치가 사실 공격 리바운드로 또 재미를 보는 팀인데.
네.
오.
어, 쓰리, 쓰리 투의 약점을 지금 완벽하게 공략해내고 있습니다.
야. 고등학교 선수들 하이 포스트 들어가면 저기서 슛을 잘 못 쏘던데.
네. High high 훈이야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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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여기 승준이하고 high. 오케이. 코너 봐 코너 코너 못 가게.
맘스터치
오, 이거 보세요.
오!
오, 야, 오늘 맘스터치의 최대 위기가 오나요?
아, 그러네요, 진짜. 아, 나이스 패스.
아, 패스 좋네요.
야!
승준아 블락해도 돼 그런 거.
와. 자, 트랜지션 공격. 아, 코너 쪽 잘 빠졌고요.
아, 패스 잘 움직이죠. 그러니까 드리블 쓸데없는 드리블을 안 해요.
그러네요. 패스를 빨리빨리 보내네요.
예, 예.
오, 나이스 패스.
원래 지역방어는 이렇게 패스가 좋아. 아, 역시 지역방어를 공략하는 정석이 나왔습니다.
이야. 네.
예.
엄청나게 잘해주네요.
그러니까 경기 운영 면에서 레전드 팀에 비해, 어, 비해서 전혀 뒤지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네.
턴오버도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자, 팔 초.
어, 아, 이거 스틸이 돼야 되는데 스틸이 안 돼요.
어. 오! 와!
어, 혼자 혼자 해도 돼. 하면서 가, 하면서 가. 혼자 혼자. 그래, 좋아. 우리 좋아. 어, 얘 잘해.
수비 수비 이러고.
키도 크고 터치 터치 좋아. 터치. 센스도 있어.
빅 맨인데 그죠?
네, 빅맨이 정말 그냥 대단한 장점이.
아. 네.
장점이.
네.
장점이.
네. 아, 그래도 무령고가 지금 시즌 이에서는 현재까지는 레전드 팀이랑 대결해서 제일 잘하고 있네요.
네. 네. 아, 완전히 지금 혼쭐을 났습니다.
네.
혼쭐 났어요.
네.
너무 레전드에서 영광이었고 그냥 좋은 경험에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당연히 우승인 것 같아요. 형들이 잘해가지고 일 학년으로서 그냥 벤치에서 도움될 수 있는 거 다 해가지고 우승하면 좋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잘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윤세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약간 제 개인적인 성적보다는 약간 제가 스크린 플레이를 좀 즐겨하는 편이어서 가드들 스크린 잘 걸어주고 잘 빠지면서 약간 팀 플레이 위주로 하면서 약간 저 자신보다 약간 팀 플레이 위주로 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쪽으로 돌파, 주는 척하고 빼줬어요. 골밑! 어, and one.
아, 프레디가 근데 공을 잡았을 때 잡고 나서 급하진 않네요.
음. 오, 되게 침착하지 않아요?
네네네. 자, 그리고 지금 네, 우지원 선수랑 박민수 선수가 나왔거든요. 일단 오늘 레전드 팀은 또 칠 인 로테이션입니다.
아, 그렇죠. 자, 그대로 갑니다.
아우! 야!
제가 뭔가 있, 있다 그랬죠? 김선우 선수가 이게 좋다니까요, 이게.
오! 아, 근데 지금 저는 엔비에이의 포틀랜드의 공격을 보는 줄 알았어요.
어, 맞아요.
오, 플레어 스크린.
어. 김선우가 오른쪽으로.
네, 지금 양, 양팀의 경기 분위기가 지금 진지해졌어요.
김준, 김준하. 어, 진지해졌어요.
예.
top에서. 오!
맞습니다.
들어갑니다.
이 휘문고 선수들의 표정이나 지금 플레이는 절대 이 형들이나 삼촌들한테 지고 싶은 마음이 없네요.
음. 아유, 그럼요.
네. 할 건지 얘기가 됐어야 됐는데 지금은 그 소통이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콜이 없었어요, 방금은. 타고 나오면서 그대로 쏘는데. 콜이 없었어요, 방금은. 타고 나오면서 그대로 쏘는데.
가자! 돌파하면서 빼줬어요. 빠른 패스워크 가져갑니다. 예! 파고들면서 바운드 패스.
아, nice.
야!
자, shot clock이 쫓길 때는 공격자만 급하냐, 수비자가 더 급해집니다.
네. 그럼요, 급하죠.
네. 이제 육십 점 이상은 또 넘는 목표를 가져가야죠.
야!
이제 육십 점 이상은 또 넘는 목표를 가져가야죠. 또 넘는 목표를 가져가야죠.
야! 송영진 감독이 박수를 보내네요. 와.
와, 진짜 멋있네.
아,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죠.
네, over the shoulder behind back 아닙니까?
네. 아, 그리고 득점까지. 야, 지금 최영호 선수 지금 신났어요.
네, 저렇게
좀 속공 부분에서 좀 많이 안 된 것 같고 리바운드 단속이나 골밑 장악력도 많이 부족하고 슈팅적인 부분 모든 부분이 거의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꾸준히 일도 하고 외곽에서도 플레이 해주면서 팀원들을 위해 더 열심히 뛰어서 승리를 쟁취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휘문고에서는 저희 삼 학년 때 어, 우승을 하고 싶고요. 나중에 훌륭한 농구 선수가 돼서 케이비엘의 일 라운드에 일 라운드 lottery pick에 들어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국가대표 선수 돼보고 싶습니다.
아, 올해 전국대회 사 강 들어간 게 목표고요. 그다음에 최종 목표는 프로에 가는 게 목표입니다.
어, 좀 진짜 티비에서만 보던 분들이랑 경기 뛰니까 되게 어, 재밌었고, 어, 진짜 영상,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진짜 슛이랑 뭐 막 드리블이랑 그런 것도 진짜 정말 막기 힘들었고, 어, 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 좀 다재다능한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약간 뭐 득점도 잘하고 어시스트, 자- 어시스트도 잘하고 뭐 이게 속공 전개나 뭐 리딩이나 그런 것도 다 잘해가지고 좀 단점이 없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지금 라인업이 전체적으로 다 small 라인업입니다.
오수환 선수는 이제 유리그 때도 어, 주요 로테이션에 들긴 했어요.
네.
네, 백업으로 이제 주로 뛰었고요.
어, 그리고 좋은 수비까지. 자, 빠르게 달립니다. 빠르게 달리죠.
어, 안 들어갔고요.
네, tip-in 득점. 임동원 선수의 tip-in 득점이고요. 네. 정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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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대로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형들이 좋아하고 있어.
그렇죠.
예, 옛날 같았으면 어디 일 학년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었겠죠. 아주 옛날에.
예.
예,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럼요.
예.
어?
어?
어? 동훈아?
어, 이 동원아.
동훈아 뭐야? 동훈아 뭐야?
어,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오, 약 올리네. 약 올린다.
없어 그런 슛이 아니.
자!
야, 미안. 앞으로 조용히 할게.
아유, 좋아.
야, 그냥 편하게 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사 쿼터 막판 되니까 선수들도 지금 웃음기가 사라졌어요.
아, 그렇죠.
강현수 석점! 강현수!
아,
오! <laughs> 야, 이런 패기가 아, 너무 좋은데요?
어, 좋은 선배님들, 선수님들과 하면서 뭐 배운 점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뭐, 뭐 느낀 것도 확실히 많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포스랑 압박감? 뭐 그런 게 확실히 있긴 하더라고요. 어, 전혀 뛰면서도 뭐 쉽게 보지 않았고요. 어, 확실히 어, 뭐 다 다르구나 딱 느꼈어요. 어, 지금 저희가 일 차 대회 끝나고 그 예선을 탈락해가지고 아쉽게 와서 이렇게 하게 됐지만 다음 대회 뭐 이 차 대회나 삼 차 대회 준비를 더 잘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역에 계실 때 레전드, 레전드 다 분들이셨잖아요. 그렇게 확실히 짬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짬농구에 한 수 배우고 가는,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중앙대학교는 이제 시원시원하게 속공도 많이 나가고 슛도 많이 던지고 하는 편이니까 대학농구도 많이 재밌으시니까 많이 즐겨봐 주시고, 저는 이제 쓰리앤디로 이제 많이 가고 싶은데 요즘 이제 문성곤 선수처럼 리바운드 많이 잡고 슛은 또 확실하게 무기를 하나 들고 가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게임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뭔가 즐기면서 할 수 있어서 뭔가 되게 즐거웠었는데 마지막에 좀 지게 돼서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저희 중앙대학교 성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도 정, 저 정연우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끝날게요. 이런. 어?
방법이.
아, 고대들 못 풀렸다. 야!
방법이.
아, 고대들 못 풀렸다. 야!
잘 봤죠, 지금?
아, 그렇죠. 이럴 때는 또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요. 이런 거, 이런 거.
네.
네.
박무빈 선수가 슈팅도 좋은데 또 slasher 돌파를 잘하더라고요.
네. 신기성. 다시 파고 들어가면서 아하, 걸렸어요.
어. 아, 턴오버. 네.
네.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후에 사 대 일 outnumber예요. 바운드 패스 연결, 골밑 성공.
야. 네.
석점 도전!
야.
안 들어가네요.
네. 자, 아, 이건희 선수 턴오버.
아, 스틸 성공. 골 밑으로.
네. 덩크? 오!
슬램덩크.
그렇습니다.
네.
네.
우지원 다시 코너로. 아하, 다시 실책이에요.
어, 다시 턴오버. 네. 자, 덩크인가요? 오! 가벼운데요.
네.
리버스 덩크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와, 이거 양준 선수 주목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빠르죠?
오! 와, 진짜 빠른데요?
네, 퍼스트 스텝이, 아, 폭발적인.
안쪽으로 커팅, 다시 외곽으로 전태풍의 수비 올라갑니다. 오, 좋은데요?
오, 좋아요.
여준영,
네, 지금 지역 방어인데요. 오!
박무빈!
아, 사 점 차, 사 점 차.
와! 야, 박무빈. 일단 여기서 수, 하나 성공시키고, 오, 딥 쓰리!
오.
와, 박무빈!
아, 사 점 차, 사 점 차. 저 선수는 뭐, 백 퍼센트 그 프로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쵸.
네.
예.
어, 김훈 선배님 워낙 슛이 잘 들어가가지고 경기가 좀 재밌어질 뻔했는데 못 따라잡아서 아쉽게 져가지고 좀 아쉽네요. 그래도 재밌어가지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개인적인 목표로는 지금 뭐 지금 최근에 부상을 당했었고 그래도 일단은 삼 차 대회까지 최대한 제 몸을 끌어올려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저희는 운동을 하고 있고 이게 은퇴를 하신 선배님들이니까 좀 압박을 해서 뺏으려 했는데 역시 잘 뺏기지 않으셔서 그런 거에 좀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 학교 팀으로서의 목표는 역시 이제 우승을 이제 꼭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정기전도 하게 된다면 처음 하는 정기전이지만 작년에 못해서 꼭 이기고 싶고, 개인적으로는 좀 지금 뭐 일 학년 때에 비해 좀 잘해진 부분도 있지만 항상 더 성장해서 뭐 성장에 멈춤이 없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기성 선수가 상대가 지금 풀코트 프레스를 하니까 체력이 지금 굉장히 많이 소모됐을 거예요.
네. 아, 자,
그것도 지금 신기성 선수 허리 잡고 지금 난리 났거든요. 난 붙으라는 얘기야. 자기들 붙던데.
압박이 압박이.
맞아요.
거의 그 골만 밑에서 유효선에서
네. 아, 이관 선수.
그렇지. 아, 야, 이, 야, 네.
지금 단국대 뛰는 거 보이시죠? 거의 유리그입니다, 유리그.
오!
그러니까 단국대가 키가 커요.
네, 그러니까.
네. 오! 이야, 놓쳤어요, 놓쳤어요.
아,
자, 삼 대 이. 아, 염유성!
석점수 넣어야죠. 그렇죠.
아, 대전고의 자랑.
야. 자, 저희가 일단 고등학교 시절에 봤던 선수를 더 응원하게 되네요. 이경도 선수, 염유성 선수.
그러네요. 염유성. 예. 아, 나이스.
자, 조재호!
어, 한 점 차.
자, 한 점 차!
한 점 차, 한 점 차.
어, 일단은 현역 선수들이긴 합니다만 대학생들이 태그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어, 일단은 현역 선수들이긴 합니다만 대학생들이 태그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네. 클러치 상황이죠, 이제.
자, 다시 김민수!
어, block shot, block shot.
아, 여기서 중요한 블로킹.
어허. 어, 네.
자, 일단 벌어진다면 이제 몰라요. 벌어지면 위협적입니다.
야, 여기서 이제 실책을 하면 치명적이죠.
아, 위협적이에요.
자, 네, pick and roll 스위치 됐고요.
자, 이제 기세가 오릅니다.
자,
단국대학교. 자, 염유성.
어, 미스매치인데요?
자,
어!
이거 모릅니다.
맞습니다.
사 점 차면은요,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네, 터치플레이는 이제 이건 무조건 득점해야 돼요.
여기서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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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에게 또 가운데로 뺏겼습니다. 자, 치명적이에요. 자, 치명적이에요. 어! 본영! 다시, 다시 김훈! 안 되네.
저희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프로 형들이랑 이렇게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저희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저희 목표가 이번 대회 사 강이었는데 좀 이뤄가지고 또 다음 대회 또 욕심내서 결승까지 가보도록 하고, 저의 목표는 <laughs> 이제 아, 요번 대회 되게 부진했다고 생각해가지고 다음 대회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되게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목표의식이 생길 것 같아요. 어, 프로 레전드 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경기를 뛸 수 있는 경험이 돈 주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게 의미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모두에게. 어, 올해 단국대가 사 강을 올라갔는데 솔직히 결승까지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 져서 결승 한번 다시 도전해보고 싶고 프로 지명돼서 그 팀을 대표하는 선수 포인트 가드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팀은 올해 첫 일 차 대회 리그를 사 강으로 마무리했지만 아마 이제 더 열심히 해서 더 높이 올라갈 걸로 저희는 목표를 삼아두고 있고요. 사 강까지가 아니라 이제 저희는 점점 높게 봤으면 좋겠습니다.